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로마서 파노라마 아흔네 번째 시간 하나님의 후사. 구절은 팔 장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바로 앞 십육 절에서는 성령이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됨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뒤이어 십칠 절에서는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하고 이어지는 문맥입니다. 후사라는 말은 인간적인 언어로 표현하는 말인데 대를 이을 자요 상속할 자라는 것입니다. 즉, 내 것은 다 너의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일 절 일. 자녀이면 또한 후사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상반절 기역, 후사란 대를 이을 자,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대를 잇고 부모의 유산을 상속하게 된다는 것은 일반적인 법칙입니다. 이. 그런데 중차대한 점은 곧 하나님의 후사요 하고 십칠 절 중반절 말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역, 여러분은 중요한 서류나, 서류나 현금 등을 내어줄 때면 본인인가를 확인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마치 그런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십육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령께서 증거해 주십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함. 그런 후에 십칠 절에서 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시군요. 복 받은 분이요. 당신은 후사이십니다. 하나님의 후사란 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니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녀이면 곧 하나님의 후사라는 것입니다. 지옥에 떨어져야 마땅한 죄인들이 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자녀이기 때문에 나 하나님의 후사요 상속자가 된다는 말은 인간으로서 들을 수 있는 무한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감당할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삼. 주님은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기역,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그러므로 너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 니은, 사도가 말씀하는 방법을 유념해 보십시오. 자녀이면 하나님의 후사요 하고 곧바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이면 또한 후사요 합니다. 그러면 듣는 자가 내가 후사라니 누구의 후사란 말인가 하고 생각하게 한 다음에야 하나님의 후사란 말입니다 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 본문 십칠 절 한 절 속에는 후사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대단히 강조적입니다. 기역, 탕자의 형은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하고 불만을 토했습니다. 그에 대한 아버지의 답변은 내 것은 다 너의 것이로되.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이것이 후사여 유업을 이을 자라는 뜻입니다. 니은 후사에도 여러 부류의 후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대기업을 이어받을 후사도 있고 다음 임금자리에 오를 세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하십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놀라지 않습니까? 마음이 덤덤합니까? 오. 사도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임을 사 장 십육 절에서 이미 말씀한 바 있습니다. 기역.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합니다. 십육 절 상반절. 무슨 뜻인가 하면 후사가 되는 것이 행함으로 되느냐, 믿음으로 되느냐, 공로로 되는 것이냐, 은혜로 되는 것이냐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후사 되는 것이 행함이나 공로로 되는 것이라면 우리가 후사가 된다는 것은 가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로 되고 믿음으로 되는 것이기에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의 뜻입니다. 사 장 십육 절 하반절 니은 사도는 에베소서에서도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육 절 디귿. 사도 바울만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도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천사들이란 하나님께서 자녀된 형제를 수종들라고 보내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다는 이 영광스러움을 어찌 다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육 곧 하나님의 후사요 한 사도는 그리스도와 함께인 후사니 합니다. 십칠 절 중반절 기역. 사도는 어찌하여 하나님의 후사라는 말씀에서 끝맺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고 말씀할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 있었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입니다. 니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라는 이 영광스러운 말씀을 하면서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를 빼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없으면 구원도 자녀됨도 후산도 없고 후사도 그 무엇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축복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입니다. 칠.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 말씀함은 육 장에서 증거한 함께 못 박히고 함께 죽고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는 연합교리를 염두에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기역, 이 진리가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합니다. 성도들이 하늘에 앉힌 바 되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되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원리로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됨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한 후사라는 말씀입니다. 니은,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그리스도 밖에서 우리 단독적으로 되어진 축복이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일 후사가 된다는 엄청난 말씀도 단독적으로 된다고 말씀하셨다면 믿을 수가 없겠지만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 즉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참여하게 될 영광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너무나 분명하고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팔. 그렇다면 필연적으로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하는 십칠 절 하반절 말씀으로 귀결이 되는 것입니다. 기역, 고난받을 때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다가 영광을 받을 때에는 그 안에 들어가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고난에도 영광에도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와 함께 갑니다. 가, 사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령이 증거해 주신다 하고 말씀합니다. 십육 절 나, 자녀이면 또한 후사요 곧 하나님의 후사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상반절 디귿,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교회는 내세의 영광은 모른 채 현실의 행복에만 집착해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리하여 오늘의 성도들은 얼마나 가련하고 무기력해 보입니까? 조그만 시련과 고난 앞에서도 이내 낭망하고 좌절하는 것은 어찌된 연고입니까? 사도 바울의 증거를 들어보십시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어떤 차이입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하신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시각의 차이입니다. 리을, 여러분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다. 성령님을 모셨습니다. 금이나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하고 나누어 줄 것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입니다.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잠시 고난을 통과하고 있을 뿐입니다. 일. 후사란 무슨 뜻입니까? 이. 여러분은 누구의 후사입니까? 삼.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에 대해 설명해 보십시오.